펫러닝 언더더씨 후코이단 자연화식은 미역, 전복, 초록잎 홍합, 황태 같은 해산물을 재료로 만들어진 화식이에요. 더 다양하고 풍부한 영양을 채워줄 수 있답니다. 특히 강아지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강아지 건강개선 공법을 특허받은 제품이라서 배도 채우고 건강도 채울 수 있는 일석이조 화식이에요. 또 식이알러지가 적은 원재료인 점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오늘 벤지맘마는 벤지가 골라볼 건데요. 벤지의 픽은 황태맛! 황태맛 자연화식으로 결정했어요. 펫러닝 언더더씨 후코이단 자연화식은 인증된 국내 제조시설에서 세균을 완전히 죽이는 완벽한 멸균 제조 공법으로 만들어져 유해균 걱정 없이 안심하고 급여할 수 있어요. 제품마다 뒷면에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개봉하지 않고도 내용물을 볼 수 있고 칼로리와 권장급여량도 기재되어 있어서 참고하기 좋아요. 벤지가 고른 황태맛 자연화식, 멸균 제품이니까 상온 보관이 가능해서 데우지 않고도 바로 급여할 수 있어요. 펫러닝 언더더씨 후코이단 자연화식은 부드러운 식감으로 이가 약하거나 노견 친구들도 치아 부담 걱정 없이 먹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릇에 담는 동안 맛있는 냄새가 나는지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벤지. 그릇을 내려놓기 무섭게 바로 코 박고 냠냠 시작했어요. 벤지는 아무리 배가 고파도 원하는 게 아니면 안 먹을 정도로 입맛이 매우 매우 까다로운 편식쟁이인데 요 화식은 내려놓기 무섭게 코 박고 냠냠 잘 먹는 거 보니 기호성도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슈퍼 프리미엄급 원료 배합과 조리법 덕분에 영양분의 흡수율도 소화율도 높은 든든 화식이라 그런지 먹는 모습만 봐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얼마 전에 벤지가 소고기를 먹고 탈이 제대로 나서 앞으로 뭘 줘야 하나 걱정이었는데 후코이단 자연화식을 만나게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칼로리도 낮으니까 주식으로 부담 없고 특별한 날 영양가득 맘마로도 챙겨줄 수 있는 최고의 자연화식, 펫러닝 언더더씨 후코이단 자연화식 후기였습니다.